노래 이렇게 여기저기 틀어놓으면
네, 제가 불러드릴까요?
뭐 있어요?
<laughs>
예.
어, 원하시는 곡 있으세요?
노래를 잘하시는가 봐요.
아, 제가 가수예요.
아, 그러세요.
동네 가수.
예.
하지 말라고요? 알아서 안 할게요. 어, 바로 앞이죠. 이제 거의 맞죠.
좋아.
아, 너무 가깝다. 입가심을 해야죠. 입가심 해야 되니까 맛있는 거 마시러 갑니다. 기사님 사실 이거요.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 기사님 얼굴은 지금 안 보이시는데 목소리는 아마 방송이 나갔을 거예요.
예.
이게 아프리카 티비라고 인터넷 방송이거든요.
그래요.
네. 기사님 목소리 멋있으신데 방송 타고 나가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까?
네, 어우, 저음이네. <laughs> 갑자기 더 저음으로 하시네.
예.
어, 성우 같대요, 기사님.
목소리가요?
예. 네. 지금 기사님 목소리 지금 천, 천 분, 구백 분 가까이 듣고 있는데요.
예.
생방송으로.
그렇습니까?
예, 성우 같대요.
어, 아니, 근데 가끔 손- 손님들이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아.
본인은 모르잖아요.
음.
여기 앞에 있는.
예, 예, 예. 어, 어, 요, 여기 바로 앞에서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어, 여기 내리면
아니요, 요, 요 바로 앞이요.
자동차 저변도로 지나기는 괜찮습니다.
먼저 내려? 아니, 아니야.
의정부 쪽 부근에서 사고 처리 끝났지만 분당부터 중랑구까지
내려, 내려. 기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 분 정도는 예상하셔야겠고요.
잠깐만요.
예.
쪽으로는 진입이 괜찮습니다.
여기.
한강 따라 이동하는 길 강변북로도 양방향으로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밝으시네.
아? <laughs>
예, 밝으셔서 좋죠. 뭐.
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기사님.
잠깐 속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서부간선도로도 양방향으로 대골분의 구간 소통 상태 좋은데요.
기사님, 그라샤!
예, 고맙습니다.
근데 그라샤가 무슨 뜻인데? 아, 진짜? 아, 그라찌에 뭐 이런 뜻이 있는데. 그랬나? 어, 이 마이크 봐. 아, 여기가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 콧물이 되게 계속 주룩주룩 나오네. 어머, 어떡해. 손님 꽤 있네.
그라시아스가 감사합니다요. 아유, 이거 맛집이거든요. 아, 이 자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길음역에 좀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 아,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뭐 똑같지만, 아유, 아이고, 일단 무거우니까 이걸 좀 놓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얘가 커피 맛집이에요. 어, 나 뭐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어휴, 어떻게 내 마이크. 이거 어떻게. 여러분, 여기가 길음역에서.
안녕하세요.
어, 뭐야, 왜 사장님 나한테 인사를 해? 이거 찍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뭐가 유명하지? 뭐가 유명해요?
저희요? 저희 고구마 라떼도 맛있고.
네.
근데 아메리카노 드시지 않나요?
아니, 그거 말고 좀 더 맛있는 여기 이 집만의 뭐 특별한 거 따로 있어요?
저희 프라노베도 맛있고요.
네.
소모벨라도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냥 뜨거운 숭늉 같은 걸로. 숭늉.
<laughs> 코나 아메리카노 드릴까요? <laughs> 어떡해. 뭐, 뭐 어떡해요? 뭐, 나 어떡해.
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어떡해.
얼굴이 숨어 왜?
아, 전, 전 일반인이어가지고. <laughs>
뭐 먹을래?
저
어. 녹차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아이스.
아이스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내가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그랬어?
응.
뭐 맛있어?
응?
뭐 먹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잖아.
나는?
너 그거 먹잖아, 원래.
원래?
어, 전에도 먹었잖아.
아니, 그거 싸서 먹은 거야.
<laughs>
고구마 라떼 먹을까? 레드벨벳 라떼도 있어?
레드벨벳 맛있어. 초, 약간 코코아인데 딸기 향 나는 거.
어. 아, 진짜? 코코향 나는데 딸기향이 난다고?
응, 코코아인데.
역할 것 같은데 좀?
이게 맛있어.
괜찮아? 그래? <laughs> 이거 맛집이라고 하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따뜻한 거?
어, 따뜻한 거.
기름 맛집 잘 찾아주셨네요.
잠깐만. 뭐 먹을래? 배고프지? 배고프잖아. 배고프지?
배고파 보이는데요?
너 안 먹어도 돼, 진짜? 바질이 오면 또 시켜야겠다. 제 사장님!
네.
사장님!
네.
여기야.
뭘.
뭐, 뭐, 뭐 먹을 거 한번 뭐 먹을까? 기다려봐. 결 긁었어?
아니? 아직 안.
빨리 전화해.
떡, 떡 좋아하시게 생겼, 생기셨는데.
떡 되게 좋아해.
인절미 토스트 맛있어? 떡 좋아해요?
너?
그럼 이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해줘. 어, 이러고 있어. 인절미 토스트?
이미 인기 많아. 이걸로?
어.
사인해주세요.
와. 너 이렇게 할인하면, 할인하면 남는 게 있어?
어? 없어.
없어?
응.
<laughs> 여러분, 여기가 되게 맛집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서 제가 사장님, 얼굴 방송에 살짝 마-, 내비쳤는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네. <laughs>
사장님 예쁘시대요.
거짓말.
얼굴 와, 와 미인이시다. 사장님 이쁘시다.
거짓말.
친구분 이쁘다.
거짓말입니다.
사장님 미인이시다. 이런 말 되게 많아요.
거짓말입니다.
오, 대박이다. 야, 여기 사람들이, 시청자분이 커피베이 주소를 완전
응? 뭐?
대박이지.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한 거예요?
봐봐. 지금 이거 생방으로 다 나오고 있잖아.
아, 뭐 이게 떡드립 쳐가지고. 봐봐.
끼리끼리.
알바생 번호래. 사장님이에요? 사장님이에요. <laughs> 서울 여자도. <laughs>
앉아 계시면 불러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제 마이크. 아이고. 여러분, 말, 아, 말투 안 들렸었죠? 죄송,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리코님. 아니, 나 마이크가 이게 무거워가지고 이건 줄 알았어. 아, 정신을 어디다 두고 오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죄송하니까 무릎을 꿇을게요, 지금. 어, 아이, 아이고, 김마주님, 백국에 감사드립니다. 보고 계셨네요. <laughs> 고마워요. 이거 마이크 되게 비싼 거겠죠? 이게 비싸. 이거 되게 비싸다, 마이크?
네.
오십짜리라고?
그 정도 갈걸요?
맞아. 성이 오씨였으면 오마주? 저희 아빠가 제가 개그우먼이 되고 나서 승전이가 원래 본명이 김예슬인데 맹승지로 바꿨거든요. 근데 저한테도 진지하게 저희 아빠가 너도 한번 오마주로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고. 예명을, 본명을, 가명을.
여기 수많은 게스트 분이 사용하셨던 마이크라고요? 음,
근데 초긍정이야.
냄새가 나네요.
시험 완전 잘 봤다 이런 거야.
초아님도 찍으신 것 같아. 에이오에이 초아님 냄새도 나고. 주로 담배 냄새가 많이 나긴 하지만.
구십일 점 맞았어. 그 다음날 어, 근데 평균보다 낮아.
잠시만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는 그걸 한글을 다 잊어버리면서 한글은 읽을 줄 아는데 구십일 점 몇 년밖에 안 썼는데 이제 갔다 와서 그 갔다 언제는 읽을 줄 알아야 그렇지. 그 뭐, 뭐 몇 명이 타고 몇 명이 내렸는데 그 얘기 알지 뭐. 내가 몇 명이 그 방송을 해서 몇 명이 내려서 마지막 정류장까지 몇 명이 이런 걸 한 거야. 잘 못하니까. 근데 선생님이 그거 있잖아요. 잘 이해가 안 되지.
삼조구님, 아, 백한 개를 삼조구님, 삼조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한글을 끝까지 가지 왜.
감사합니다.
사 학년 때까지
삼조구님은 진짜 그 후기를 대박으로 세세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오죽하면 이제 무슨 학교 시험이 있잖아. 학교에 학교로 평가받는 시험. 학교 평균
여기 저희 스무 살 때부터 알게 된 저 대학교 친구들, 같은 학교, 같은 과 친구들이 둘이서 하고 있는 카페예요. 네, 편해가지고 언제든지 제가 놀러 오고 하는데 일산에서 좀 멀어가지고 잘은 못 오지만 그래도 제가 편하게 와서 여기서 여러분 카페에서 회 먹을 수 있는 카페가 몇 없지 않습니까? 저희끼리 있을 때만 회를 먹기도 하고,
분명히 가서 못할 텐데.
물론 사, 사람들이 다 이제 끝나고 나서 저희끼리만 있을 때죠.
영어는 계속 영어 초등학교 일 학년 영어 그걸 얼마나 잘해.
요즘 카페 하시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은데 많이 힘들대요. 힘들긴 해.
난간인데 그래 이뻐.
그러니까 이거 다 영업을 다 접고.
공대를 나왔다 갑자기 서울대 가면 농담하잖아. 서울대 가면 진짜
제가 뭐 가져왔냐면
성장하지
제 이름 대면 허니버터 브레드 서비스냐고요? 씨알도 안 먹혀요.
어. 이렇게 돌아다녀야
저도 서비스 못 받아본 거예요.
걔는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뭐야?
얘는 또 앉아서 기계가 좀 좋아해.
어,
이게 뭐냐면 별로 안 친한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서로 서로 사줘야죠. 서로. 제가 왜 레고, 레고를 가져왔냐면, 어머, 이거 뭐 다 분리가 됐네.
누가 그래요? 그러니까 선배님들이 이렇게 쓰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해.
보면은, 어? 왔어? 내가 이거 카메라 찍어도 되나?
이과에 다 사람들이 이과에
마이크, 제 마이크 챙겨야겠지?
제 말이 못해.
쉬고 있어?
그냥 기계 조립만 좀 하시지. 수학하는 재미야. 그래 나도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냉.
그래 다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아예 다 우리끼리
돼요? 제가 왜 레고를 가져왔냐면 얘네 카페에 이런 레고 같은 게 많아요.
결국은 이제 각자의 사람
꾸미는 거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홍대 사람밖에 없어. 홍대 사람 이대까지는 서로 서로를 다 진시와 서로
집에 레고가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에 기부를 하려고.
가져왔어, 레고?
어, 저기 내가 해보려고.
어디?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기.
두 교수가 따로
나노 레고?
어?
난 조심히 들고 가. 이거 어떻게 너 혼자 다 들고 가려고 그래?
들어줘.
얘 좀 도와주세요. 아니, 세상에 이거 무거운데? 이거 좀 도와주세요.
<laughs> 내가 편히 쉬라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남녀공학을 가는 건 여자 대학도 있는 거야. 선배가 있어도 후배가 아니고 후배가 있어도 후배가 아닌 여자.
뭐 이거? 인절미 토스트?
선배가 잘 되는 것도
인절미 토스트.
선배가 잘 벌, 잘 되는 건 연예인.
그리고 제가 좀 조립을 해야 될 레고예요.
그래서 내 이대 교수가 이대
이거 무슨 레고냐면 영화관 레고.
이대 이대를
이거 영화 보니까 팝콘 사가지고 팝콘이랑 콜라랑 세트로 사면은 만 원인가? 만 오백 원인가에
잘 보고 갔어.
이 러-, 레고 세트를 이렇게 파는 거예요. 팝콘을 먹으면 주는 거예요. 근데 영화 보는데 팝콘은 하나도 안 먹고 이것만 가져왔어요. 팝콘 하나도 안 먹었어. 완성된 모양 궁금하죠? 제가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 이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여기 카페 사장님의 제이의 여사장님이 오셨습니다.
미국에서 뭐 사람들이
<laughs>
남학생들이
살쪘어 좀. 어? 너 좀 오늘 멋있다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연예인 같아.
<laughs> 연예인이야, 연예인.
아니, 티비에서만 보시다가 어머!
야, 레고 가져왔어.
나 여기 앉아도 돼?
어.
나, 아, 나, 나 나와도 되는
왜? 어, 야.
아, 코나 추워서 코가.
제 <laughs> 제목이 뭔지 알아, 근데? 야외 게스트야, 제목이. <laughs> 사람들이 자꾸 게스트 누굽니까? 게스트. 게스트.
아, 평, 평범한 시민입니다.
<laughs> 마피아 게임. 전 시민입니다.
우리 마피아도 잘하지.
어, 이 무조건 여자가 한 명 있으면 사람들이 다,
안녕히 가세요.
다 소, 소개팅 하라고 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김마주님 백국에 감사드립니다.
나 알아, 알아. 아이고 김마주님.
그래서 아, 진짜?
내 아는 분 몇 분 있어. 아이고 김마주님이랑 삼조구님이랑 에리꼬 에리꼬 <laughs> 분이랑
어, 어, 네. 어. 또 누구?
테크노 김마주?
아, 마주테트로.
어, 맞아.
<laughs> 그, 그분 잘 안 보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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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laughs> 그리고?
알지? 잘 알지? 나 애청자잖아.
음, 어, 어, 잘한다.
애청자잖아.
맞아. 대박이야.
아, 레고네.
응.
뭐, 뭐, 밥 먹었어?
야, 너 뭐 안 먹었어? 우리 지금 난 떡볶이 좀 먹고 왔어.
아니, 먹었지. 나 먹었지. <laughs> 요, 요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 벽에 붙여야지, 연예인.
벽에 붙인다고?
어, 연예인 왔다.
내가 그렇게 몇 번을 왔는데 한 번도 사진을 안 찍다가.
카메라 있으니까 연예인.
아, 너무 오늘 너무 춥지?
자, 이게 레고입니까?
레고입니다. 레고인데 이게 완성을 하면 영화관 레고가 되는 건데.
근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어도 돼? 그냥?
뭐?
이러, 이거 왜, 지금 이거 왜 보시지? <laughs> 재밌으신가?
무슨 소리야? 지금 나.
아, 너 보는 거지. 너 얼,